오늘 보실 우리 집은 양평 초입 서울에서 가까운 입지에 잘 가꿔진 넓은 정원에 아름다운 소나무가 고고하게 자리하고 넓고 여유로운 전원주택의 맛을 한껏 누리는 잘 지어진 고급 전원주택으로 탁 트인 파노라마 힐링 산조망을 영구 조망으로 누리는 고급 전원주택이지만 부동산 불경기이기에 급매가 육억 원에 급매하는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 소재로 양평 초입이라서 서울이 아주 가깝습니다. 이 차선 대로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시골길 따라서 집 앞까지 포장 잘 되어 있는 길로 진입하며 탁 트인 전망이 있다 보니 약간의 오르막도 있습니다. 대문 들어와 우측으로 캐노피 시설 잘 갖춰진 주차장에 차량 두 대 넉넉하게 주차합니다. 바닥은 우천시를 대비해서 블록으로 시공했습니다. 넓은 정원, 잘 관리된 잔디마당에 파란 하늘과 어울리게 고고히 자리한 소나무가 고급 전원주택의 멋을 더합니다. 울타리 안쪽으로는 철쭉을 둘러서 식재했기에 봄이면 아름다운 장관을 연출합니다. 정원 앞으로는 영구 조망에 탁 트인 파노라마 힐링 산조망이 멋지게 펼쳐집니다. 집주인 내외분의 정성과 부지런함을 엿볼 수 있는 잘 가꿔진 정원입니다. 정말 평온한 전원생활과 여유로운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보시면 누구나 반할 최고급 전원주택으로 자연 속에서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입지에 급급매 육억 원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장독대에 햇살 가득하고 자연 속 전원주택이기에 텃밭 공간도 넉넉하며 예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 팔백이십오 제곱미터 이백오십 평에 도로지분 칠십육 제곱미터 이십삼 평을 포함하고 있으며 건축 면적은 백육십오 제곱미터 오십 평, 목조 지상 이 층, 방 세 개, 다락방 한 개, 화장실 세 개, 보전관리지역에 동향으로 자리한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준공 지하수와 정화조 사용하며 난방비 적게 드는 지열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해질녘 노을 바라보며 고기 구워서 와인과 함께하는 행복한 담소를 나누며 바비큐 파티를 즐기는 포치 공간입니다. 주택 전면부는 관리하기 수월하게 현무암 판석 석재 데크로 올해 시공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밝은 햇살 가득 드는 동향의 입지로 사방이 탁 트여서 하루 종일 밝습니다. 넓은 현관 들어서면 수납 넉넉하게 이 미터가 넘는 큰 신발장과 삼중 슬라이딩 중문이 맞이합니다. 넓은 전실 우측으로 탄성을 자아내는 개방감 최상의 넓고 큰 거실입니다. 가로 오 미터, 세로 육 미터, 높이 오 미터의 정말 큰 거실로 넓고 여유로워 대가족이 사용해도 좋은 거실입니다. 파란 하늘과 아름다운 소나무가 거실 상단창에 그려서 액자에 담은 것처럼 아름답습니다. 육 인용 식탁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다이닝룸입니다. 앞쪽 창 도어를 열고 포치 공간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넓고 동선 효율 최상의 큰 주방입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 다용도실입니다. 상부에 수납장 시공해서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외부에서 출입 시 물 사용 편리하게 수전도 설치했습니다. 우리 집은 처음 설치비가 비싸지만 지하에 일정한 온도를 활용해서 난방 에너지를 생산하는 자연 친화적이고 유지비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절감하는 지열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뒷곁 출입하는 외부 도어가 있어 텃밭에서 바로 푸성기, 샐러드, 식재료를 바로 공급합니다.
일 층 백이십 점 일이 제곱미터 삼십육 점 삼사 평 개방감 최상의 넓고 큰 거실, 동선효율 최상의 넓은 기역자 주방, 세탁 다용도실, 보일러실, 공용욕실, 넓은 안방 큰 드레스실, 프라이빗한 안방 욕실 구조입니다. 동쪽과 남쪽 양면창으로 하루 종일 햇살 가득 들어서 밝은 커다란 안방입니다. 안쪽으로 수납 최상의 시스템 드레스룸입니다. 남쪽에 환기창으로 뽀송뽀송한 컨디션의 샤워부스를 갖춘 안방 욕실입니다. 현관 전실 앞으로 공용욕실입니다. 이 층 오르는 계단 아래에도 짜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창고를 설치했습니다. 이 층 올라 우측으로 황홀한 전경의 베란다를 갖는 방입니다. 동쪽과 남쪽의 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서 밝으며 매립형 갤러리 시스템 붙박이장도 설치했습니다. 큰 창 앞으로 베란다에는 아치형 창틀 안으로 파란 하늘과 탁 트인 앞산 마운틴 뷰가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정말 넓고 여유로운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환기창으로 정갈한 이 층 공용욕실입니다. 이 층 사십오 점 육사 제곱미터 열네 평 환상적인 파노라마 힐링 뷰의 베란다를 갖는 방 두 개와 다락방 한 개, 정갈한 욕실 한 개 구조입니다. 정말 넓고 여유로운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슬라이딩 시스템 붙박이장이 시공된 넓은 룸입니다. 양면창으로 아름다운 자연을 가득 안고 있으며 큰 창 베란다 앞으로는 파란 하늘과 어우러지는 멋진 소나무가 한눈에 펼쳐집니다. 우리 집 히든 공간 다락방입니다. 상당히 넓고 개방감 최상의 창으로 우리 집 최고의 전경을 누립니다.
정말 평온한 전원생활과 여유로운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보시면 누구나 반할 최고급 전원주택으로 자연 속에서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입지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